어떻게 줘?
공연하시면
어? 뭘 어떻게 주라고?
손잡고 갈 기세거든요, 지금.
어? 뭘 어떻게 줘? 응?
이렇게 좀 따뜻한 얘기가 오고 가고 있는 사이에 이제 투표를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.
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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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? 어떻게 줘? 어? 던져줘?
표를 얻었습니다.
어?
자, 과연
같이 놀자고? 응?
톡배스를 넘을 수 있...
같이 놀자고? 코야.
관객 투표 결과
싫어. 아, 싫어. 싫어. 나 아니요. 나 너하고 놀기 싫어. 싫어. 안 놀아. 안 논다고. 아, 싫어. 너하고 안 놀아. 아, 싫다고. 놀아주라고? 어? 놀아줘? 놀아줄까?